여러분들 햄버거 좋아하십니까? 예. 햄버거는 둥근 빵 사이에 다진 소고기를 구운 그 패티를 넣고 양파나 또 토마토 등의 채소를 끼워 넣은 다음에 소스를 바른 그런 음식을 얘기를 합니다. 닭고기를 넣은 것은 햄버거라고 하지 않고 샌드위치라고 합니다. 치킨 샌드위치라고 하는데 우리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아마 그 패스트푸드 점인 것 같은데 이 칙필레에 가면 거기서 파는 햄버거를 햄버거라고 하지 않고 이제 치킨 샌드위치라고 합니다. 중간에 그 치킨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죠. 한국의 음식에 비하면 뭐 그리 대단한 것도 아니에요. 별것도 아니에요. 만드는 것도 어렵지도 않고. 근데 이게 미국의 대표적인 음식이에요. 피자와 함께. 그죠? 예, 뭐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을 뭐라고 하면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얘기하겠죠, 요즘에요. 근데 미국은 이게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하지만 이 어떤 소스를 쓰는지, 어떤 빵을 쓰는지, 또 어떻게 고기를 굽는지, 뭐 어떤 걸 집어넣는지에 따라서 맛은 확연하게 달라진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디 햄버거가 제일 맛있으세요? 어디 햄버거가 제일 맛있으십니까? Five Guys? 동부에 사는 사람들은 역시 Five Guys라고 얘기를 할 테고, 미국의 뭐 3대, 5대, 10대 햄버거 가게 얘기를 하는데 보통 동부에는 Five Guys라는 그 브랜드가 유명하고, 서부에서는 인앤아웃이 유명하고, 또 뭐 전국에 다 있지만 이 쉑쉑이라는 버거가 한국도 들어가 있는데 거기도 또 유명하기도 해요. 또 어떤 분들은 그래도 구관이 명관이니까 어디가 제일 좋다? 맥도날드, 버거킹이 제일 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또는 뭐 지난주가 우리 독립기념일 이어서 집에서 그릴을 하신 분들 계실지도 있겠지만 집에서 직접 그릴에 구워 먹는 햄버거가 제일 맛있더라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도 요즘 먹어본 햄버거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게 언제였냐면 몇 주 전에 우리 교회 성도님 한 분이 고기 패티를 100장을 도네이션을 해주셔가지고 노숙자분들을 위해서 햄버거를 교회에서 구워갔던 적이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이제 구워주셔서 그때 하나 주셔서 먹었는데 그게 제일 요 근래 들어선 제일 맛있었던 햄버거였는데요. 아마 각자 입맛에 따라서 취향에 따라서 이 햄버거가 최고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은 정말 다양할 겁니다. 여기 계신 분들 뭐 한 계신 분들에게 다 여쭤보면 아마 각자가 좋아하는 난 이 햄버거가 좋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마 다양하게 의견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요, 이 교회 안의 다양성은 이 햄버거 취향의 다양성을 뛰어넘는다라는 거죠. 제가 햄버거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햄버거를 좋아하는 취향이 각자 다르듯이 교회 안에 가지고 있는 교회 안에 여러분들의 다양성은 정말로 많다라는 거죠. 햄버거의 취향의 다양성을 뛰어넘는다라는 겁니다. 교회를 이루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교회를 이루고 있는 성도들이신데 이 성도님들마다 성격의 다양성, 배움의 다양성, 경험의 다양성, 그리고 현재 살아가고 있는 환경의 다양성 등이 존재하기 때문에 정말로 이 베다니라는 교회 공동체 안에 모인 우리들은 정말로 다양하다라는 거죠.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오늘 설교의 결론이 뭐냐면 교회 안에서 우리는 왜 다르지? 왜 저렇게 생각하지? 라고 질문할 것이 아니라 다양해서 좋다, 다양한 의견이 있어서 참 좋다라고 그 다양성 자체를 인정하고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입니다. 요거 어디서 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요거 어디서 보신 적 없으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이런 문구도 그렇고요. 우리 교회 안에서 보신 적 없으세요? 사진? 사진이요? 어디 있어요? 이거요. 예? 식당에 있고요. 또 여기저기 또 제가 갖다 놨거든요. 지하 내려가면서 계단 중간쯤에 거기에도 붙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또 어디에 써 있냐면 식당 들어가자마자 정면에 피아노 옆에 네온 사인으로 되어 있는 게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이것을 제가 세뇌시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기저기 다 갖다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 알게 모르게 보시고 아, 그렇구나라고 이제 알게 모르게 여러분들 느끼시라고 이렇게 써 붙였는데 이게 참 중요하다라는 거죠. 우리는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사람마다 그 신앙 스타일이 조금씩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방언 기도나 은사를 사모하면서 손뼉을 치며 기도하고 찬양하고 뜨겁게 믿는 분이 있는가 하면 성경 공부를 철저히 해서 말씀을 배움으로써 은혜를 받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조용히 묵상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분도 있고요. 또 교회의 정치적인, 사회적인 사명에 관심을 가지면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교회가 사회 변혁의 주체가 되어야 한다 해서 교회 사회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에 관심을 갖고 참여하는 분들, 그런 교회도 많다라는 거죠. 교회마다 목회자마다 추구하는 방향이 다 다르다라는 거죠. 섬김을, 선교를 중요하게 여기는 교회가 있고 기도를 중요하게 여기는 교회가 있어요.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는 교회 있고 성경 공부를 중요하게 여기는 교회도 있고 다양하다라는 거죠. 목회자에 따라서 또 교회에 따라서 그 성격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보수적인 신앙도 있고 진보적인 신앙도 있고 성령 체험을 중요하게 여기는 교회도 있고 그런 분도 있고 성경 공부를 중요시하는 분도 있고 또 찬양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분들, 그런 교회도 있고요. 기도를 중요하게 여기는 곳도 있고 또 사회 참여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다라는 거죠. 조용히 신앙생활 하고 싶으신 분은 뜨겁게 찬양하고 손뼉을 치면서 손을 들고 또 큰 소리로 방언 기도하는 것을 보면 거부 반응이 들고 오히려 마음이 닫혀지는 경우도 있어요. 반면에 열정적인 신앙생활을 하셨던 분들, 그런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용한 분위기가 조용히 기도할 때 너무 답답하게 느껴지는 거죠. 냉랭하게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성경적으로 볼 때 이 모든 것들은 예수님을 닮아가고 구원에 이르기 위한 모두가 다 필요한 모양이고 과정들이라는 거예요. 뭐 하나는 중요하고 뭐는 중요하지 않은 게 없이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하다라는 거죠. 말씀도 중요하고 기도도 중요하고 찬양도 중요하고 손 들고 손뼉 치면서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고 조용히 묵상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고 교회가 사회 변혁을 위해서 사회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세상으로 나가서 사회를 변화시키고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하다라는 거죠. 어느 것만 특히 중요시하거나 어느 것은 못 받아들이겠다고 한다면 우리는 자칫 폐쇄적인 신앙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런 교회들도 많아요. 폐쇄적이에요. 이것만 최고고 저거는 아니다라고 하는, 우리 교회만 최고고 저 교회는 아니다라고 할 때 자칫 폐쇄적인 신앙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죠. 고린도서 12장 말씀처럼 우리가 우리 몸의 각 지체의 다름과 그 고유성을 인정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는 다양한 형태의 신앙에 가슴을 열고 모든 것을 진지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이해하고 함께 하려고 하는 노력하는 자세가 정말로 필요하다라는 거죠. 우리 몸에 하나라도 떨어지면 우리 몸이 정상입니까? 비정상이 되죠. 어딘가 아파요. 뭐 하나가 잘못이 되면. 마찬가지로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 모두가 다 중요하고 각 부분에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지, 저러면 안 돼 라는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라는 거죠. 로마서 15장 6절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받으라 무슨 뜻이냐면요, 영접하고 환영하고 이해해라 라는 뜻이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이해하고 영접하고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서로 다름을.
사람마다 각기 나름대로 은혜 받는 방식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있어요. 이 신앙적인 소신이 없이는 줏대 있는 신앙생활 하기도 힘들어요. 나는 이렇게 해야 하나님을 더 만나고 기도가 잘 되고 중요해요. 그러나 문제는 자기 신앙의 주관적인 잣대로 남을 평가하고 그렇게 믿으면 안 되고 이렇게 믿어야 한다고 남을 비난하기 시작할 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죠. 때로는 외식하는 위선적인 신앙에 빠지기 쉬운 것이 바로 이렇다라는 거죠. 남을 비난하기 시작할 때 왜 저렇게 신앙생활하는지 모르겠어 할 때 바리새인과 같은 그런 위선적인 모습을 우리도 갖게 된다라는 거죠. 그저 우리는 다만 진실과 최선을 다해서 내 믿음을 지키고 다만 하나님께서만 알아주시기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신앙생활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남들 눈 의식할 거 없이요. 내 방식대로 나는 이게 좋아. 하지만 저 사람의 방식도 인정해. 좋아. 저 사람도 저 방식대로 하나님을 만날 거야. 신앙을 키울 거야 라고 열려있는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교회 안에서 내 목소리, 내 주장, 내 생각, 내 의견만 높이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겸손한 마음으로 나 혼자서는 할 수 없기에 함께 힘과 마음을 합하려는 배려의 마음가짐을 우리는 가져야 한다라는 거죠. 요한복음 17장을 보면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에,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예수님 자신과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내용이 바로 요한복음 17장 내용입니다. 그 17장을 예수님의 고별 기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하시는 그 기도의 핵심이 뭐냐? 하나됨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하나가 되신 것과 같이 우리도 하나가 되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제자들도 앞으로 예수님을 따르게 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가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17장 22절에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또 사도 바울은 자신이 2년 정도 목회했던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에베소서 4장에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실천사항을 언급을 합니다. 교회는 부르심에 합당하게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안에서 은사를 사용하여서 사랑 안에서 범사에 서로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의 분량까지 성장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성경에는 우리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고 우리는 함께 주님의 나라를 세워갈 가족이라는 것을 늘 성경은 강조합니다. 설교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모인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성향도 성격도 취향도 모두가 다 다르고 다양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배경도 다르고 현재 살아가는 환경도 모두가 다 다릅니다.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과 많이 다르죠. 다음 세대들과 많이 달라요. 그러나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다 다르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그겁니다. 하나님을 우리는 모두가 다 주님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빠 아버지라고 호칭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한 가지 사실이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기에, 한 마음을 품기에 충분한 이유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다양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있다라는 이 사실이 더 강력하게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다양성을 인정하며 하나 되기를 힘쓴다면 우리 교회는 이 지역사회를 향해서, 세상을 향해서 강력한 영향력을 주는 공동체가 될 수 있고 신앙의 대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장성도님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비록 우리는 다양하지만 각자 생각과 성격도 다 다르지만 하나님 안에서 성도들 간에 서로 힘을 합치시길 부탁드립니다. 한 뜻을 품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 마음을 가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럴 때 우리 베다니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분명히 아름답게 성장해 갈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성찬식을 하는데 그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다 형제요 자매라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누가 내 어머니며 내 형제들이냐? 봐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곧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교회는 지난 2000년간의 역사를 보았을 때 계속해서 분열해 왔습니다. 개신교와 카톨릭이 분열했고 개신교 안에서도 많은 교파들이 나눠졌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지난주에 중고등부 수련을 갔다 오는데 차 안에서 아마 이제 연합 수련회다 보니까 메릴랜드 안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같이 가다 보니까 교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어느 교회는 어느 교파야, 뭐 어디야, Baptist야, 뭐 장로교야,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오는 걸 제가 조용히 들었는데 아이들이 아마 이제 그런 데서 아마 그런 걸 듣게 됐나 봐요. 많은 교파들로 갈라졌어요. 수천 개가 돼요, 개신교 안에서도. 그리고 지금도 서로를 비난하고 자신들이 가진 신앙만이 옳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나는 옳고 너는 틀리다라고 맨날 싸워요. 왜 그런 신앙을 갖고 있냐고, 잘못된 거라고 하면서 맨날 싸워요. 또 갈라져요, 그 안에서도. 물론 자기가 믿는 신앙에 대해서 확신을 갖는 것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해 자부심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가진 것들을 존중해주는 넓은 마음도 동시에 가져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셨을 때 보여주셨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모두를 용납하고 모두를 포용하는 넓은 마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배반했던 가룟 유다도 그 식탁의 자리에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배반할 베드로도 그 식탁에 포함해 주셨습니다. 모두를 품는 마음, 모두에게 열린 마음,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던 성찬식의 정신이라는 것이죠. 오늘 성찬식에 참여하면서 우리가 모두가 모두를 품는 마음, 모두에게 열린 마음을 가지고 하나됨의 감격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작게는 우리 가정이 주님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이해하며 하나가 되고, 부모와 자녀들이 주 안에서 하나가 되고, 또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세대를 뛰어넘어 몸된 그리스도의 지체들로서 하나됨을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 안에서 서로의 다름, 세대 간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맨날 요즘 애들 왜 인사 안 해, 인사 안 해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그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애들은 이거잖아요. Hi. 근데 애들이 hi 하는 애들인데 어른들한테 또 hi 하면 안 된다는 거 아니까 또 인사도 또 제대로 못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 다 이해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서로 다르다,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서로 이해해 주시고 보듬어 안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 된 교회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베다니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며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교회 안에서 내 생각, 내 주장 내려놓고 예수님 안에서 세대를 넘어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잠시 소리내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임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우리 함께 우리 다음 세대들과 함께 예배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의 생각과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음들, 계획들 우리 어른들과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왜 다르냐라고, 왜 너희들은 삐뚤어졌냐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름을 인정하며 그들을 보듬어 수 있는 우리 어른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남녀의 사이의 차별과 우리 어린과 어린이와 어른들과의 차이와 어른 세대와 다음 세대들의 차이와 그 모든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모든 벽들이 무너지는 역사가 우리 베다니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내 생각, 내 주장 내려놓지 않고는 그 벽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세대를 넘어서 하나됨을 경험하는 참된 믿음의 공동체가 우리 베다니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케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와 다른 삶, 나와 다른 신앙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비난하고 시기하기보다는 마음을 열고 포용할 줄 아는 성숙한 삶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양성을 인정하고 하나됨을 향한 삶 살게 해주시옵소서. 저희는 주님 안에서 세대를 넘어 한 형제요 한 자매요 사랑의 끈으로 묶인 가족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이제 저희가 주님의 몸과 피를 나눠 마시는 성찬식을 행하려고 합니다. 성찬식을 통하여 우리가 모두 한 형제 자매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게 하셔서 사랑의 매는 줄로 하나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주님의 임재를, 주님의 영광을 우리 모두가 체험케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성찬식을 합니다.